할렐루야. 누가복음 칠 장 이십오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이까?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는지 묻는 바리새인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있다라고 대답했지요. 사람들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면서 미혹하지만 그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대해서 가르치게 되지요. 주님의 고난받으시고 버림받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오 절에요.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야 할지니라 말씀하지요. 주님이 십자가 짊어지고 우리의 죄값을 지불한 후지요. 주님이 이같이 대우받아야 된다면 그 제자도 그런 각오를, 그런 고난의 각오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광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되지요. 그래도 그것이 감사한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고난은 하늘에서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력이 모든 물건을 끌어당기듯이 모든 시간은 종말이 끌어당깁니다. 결국 찾아올 종말은 어떤 모습일까? 롯의 때, 노아의 때와 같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지요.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말씀하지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의 날이 온다는 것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깨닫지 못했지요. 그저 일상을 즐기다가 결국 멸망합니다. 그러나 이때 하나님의 경고를 들은 노아와 롯의 가족은 살아났지요. 예수님 말씀에 나는 바로 그날도 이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날이 오면 모든 일상을 멈추고 주님 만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심지어 세간을 가지러 집에도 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죠. 롯의 아내가 세상에 미련을 두고 돌아다 보다가 망했습니다. 우리는 시간의 종착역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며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포기한다고 다 잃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천국에서 더 좋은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아쉬워서 자꾸 세상을 돌아보는 사람은 결국 모든 것을 잃고 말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죽음의 독수리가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은 땅이 아니라 하늘에 두어야 되지요. 늘 그날을 염두에 두고 준비해야 돼요. 세상에는 미련을 두지 말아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의 시선이 땅이 아니라 저 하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자들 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의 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의 것을 소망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만 바라보고 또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